안녕하세요. 저는 신당종합사회복지관 1인 가구 상담 헬퍼 한신후입니다. 현재 상담사로서 일하고 있기 때문에 새해를 맞이하면서 내가 해오던 일로 자원봉사를 하고 싶다는 생각에 인터넷에 자원봉사를 검색하다가 서울시 50+ 상담 헬퍼라는 단어를 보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어르신들을 방문해서 상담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노인 회상카드나 감정카드와 같은 도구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라포가 형성되고 난 다음에는 질문 기법을 통해서 어르신들이 말씀하실 때 경청하고 공감하는 기술을 사용하고요. 어르신들이 억눌렀던 감정을 털어놓으실 때 카타르시스 하는 정화 작업 기술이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방문 전화를 드리고 방문했는데 어르신께서 기다리시는 것이 지루하셨는지 도착하자마자 엄청 화를 내셔서 당황했습니다. 그런데 또 어르신께서 당신도 두세 번 오다가 다른 직장 얻어서 그만둘 거냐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닙니다. 저는 서울시에서 11월까지 계약을 했기 때문에 11월까지 어르신을 찾아뵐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현재까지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인생을 어떻게 사는 것이 아름다운가, 인생을 어떻게 마무리하는 것이 아름다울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르신들을 뵈면서 죽음이라는 것이 멀리 있다고 생각했는데 참 가까운 곳에 있고 삶의 일부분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행복을 내일로 미루거나 큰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일상생활 속에서 소소한 행복, 내 발로 걸을 수 있는 것, 내 손으로 먹을 수 있는 것이 정말 감사한 일이구나 깨닫게 되었고 모든 것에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위대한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단지 사랑으로 작은 일을 할 뿐입니다. 테레사 수녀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상대가 따뜻함을 느낀다면, 의미를 느낀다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는 일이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렇게 할 때 더 따뜻한 사회, 의미 있는 사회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하시기를 권합니다.
현재 다른 기관에서 전문 상담사로서 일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도 구체적인 계획은 세우지 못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께서 치매가 있으셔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시지 못하지만 제가 방문했을 때 아, 이분은 많은 이야기를 못해도 함께 누군가가 있다는 것을 이렇게 귀하게 생각하시는구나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주어진다면 상담을 통한 봉사는 계속 이어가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당종합사회복지관 사례관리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종찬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1인 가구 헬퍼분들을 통해 지역사회 내 우울감이 높은 어르신들에 대한 안부살핌과 정서지지를 통해 어르신들의 사회안전망을 지원하는 데 높게 평가되었던 것 같습니다. 1인 사회복지사가 담당해야 되는 사례 당사자는 평균 80명 이상입니다. 물리적으로 하루에 만날 수 있는 사람의 총량이 한정될 수밖에 없는데, 본 사업을 통해 1인 가구 헬퍼분들이 자신들의 역량을 활용해서 사회적 취약계층 당사자분의 정서 지지 그리고 안부 살핌을 보다 촘촘하게 하였다고 평가되고, 이러한 부분들로 인해 당사자분들의 긴급 지원 및 우울감을 낮추는 데 큰 기여를 하였다고 생각합니다. 50플러스 재단에서 행정적인 부분들에 대해 큰 불편함 없이 사업을 수행할 수 있게 해준 부분들이 큰 도움이 되었고, 향후에도 이러한 협업 과정으로 함께 사업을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당사자분은 1인 가구 헬퍼분들을 만나면서 하루의 즐거움을 찾았다고 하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홀로 집에 있는 시간이 많거나 건강상 외부 활동이 어려운 분들에게 1인 가구 헬퍼분들은 오아시스 같은 존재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두 가지 목표 이상 달성되었다고 생각이 들고, 특히 최근 사회적 취약계층 및 1인 가구에 대한 복지사각지대 지원에 크게 기여했다고 생각을 합니다.